세계기원문 삼십육 한국의 정화를 위한 아스트레아 기원 안내. 엘로힘 아스트레아께서는 다음과 같이 이 기원문의 사용 지침을 주셨습니다. 이제 사랑하는 이들이여, 나는 여러분에게 또 하나의 시혜를 베풀고자 합니다. 나 아스트레아는 여러분에게 그 어떤 나라든 정화할 수 있는 새로운 기원문 하나를 후원해 주려고 합니다. 물론 한국의 여러분도 모국을 정화하는데 이 기원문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는 메신저에게 모든 나라에서 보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원문을 작성하도록 지시하겠습니다. 따라서 두세 사람이 함께 자신의 나라를 위해 이 기원문을 낭송할 때 나는 그들의 헌신과 그 나라에 필요한 사항을 보면서 내가 결정하는 배율에 따라 그들이 불러내는 빛을 증폭해 주겠습니다. 이것은 자기 나라를 정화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엄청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기원문을 자기 나라의 특정한 상황에 알맞게 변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데몬들과 entity들을 결박해 주시고 사람들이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에 관한 기록들을 소멸해 주소서 라고 요청할 수 있습니다. I am that I am과 모든 생명 안에 있는 보편적인 그리스도 마음의 이름으로 우리는 엘로힘 아스트레아께 우리나라에 대한 지휘권을 취하시기를 요청합니다. 당신의 원과 검을 방사하시어 모든 불순한 에너지를 소멸하고 모든 타락한 존재들과 데몬들과 entity들을 결박하여 사람들을 자유롭게 해방하소서. 여기에 개인적인 요청을 추가하세요. 파트 일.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는 당신의 현존을 요청합니다. 인간의 형상으로 우리나라 위에 높이 서시어 무한히 밝은 백색 빛을 방사해 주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진실한 가슴을 지닌 존재시여, 백청색 원과 검으로 무지의 드라마를 잘라내어 당신이 모든 생명을 자유롭게 하시니 우리 행성은 퓨리티의 날개를 타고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는 찬란하게 빛나는 백색과 사파이어 같은 청색 화염으로 덮인 당신의 원을 요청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신 안에서 퓨리티는 우리의 모든 생명 에너지를 가속하며 우리는 퓨리티의 빛과 함께 영원히 모든 불순함 너머로 높이 비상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는 빛나는 백색과 사파이어 같은 청색 화염으로 덮인 당신의 검을 요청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생명을 향해 퓨리티는 오늘 구원의 광선을 발산합니다. 순수함으로 가속하며 우리는 이제 자유로워집니다. 사랑의 순수함에 이르지 못한 모든 것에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빛나는 원과 검을 합쳐서 매우 빠르게 회전하게 하시고 백색과 청색 광휘를 방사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 모두를 가속하소서. 당신에게 열렬히 구원을 요청합니다. 모든 생명을 불순한 비전에서 자유롭게 하소서. 우리는 분명히 두려움과 의심 너머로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빠르게 회전하고 있는 당신의 원과 검을 곧바로 물질층으로 내려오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는 기꺼이 자유를 구속하는 모든 거짓말을 통찰합니다. 우리는 타락으로 이끄는 모든 거짓말을 버리고 모두의 하나됨을 영원히 확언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물질층으로 내려온 당신의 원과 검이 동일한 수백만 개의 원과 검으로 분화되고 전 방향으로 빛을 발하면서 우리나라 전체를 덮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이원성 투쟁과 갈등 너머로 삶을 가속하소서. 신과 인간 사이의 분열을 모두 소멸하시고 신의 완전한 계획이 구현되도록 가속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이 우리나라와 여기에 사는 모든 사람의 집단의식을 정화하고 물질, 감정, 멘탈, 정체성층을 정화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사랑으로 요청드리니 보이지 않는 분리의 장벽을 부셔주소서. 사랑의 마스터들과 무한 안에서 우리 마음을 진정한 하나됨으로 들어올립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이 조치가 우리나라의 황금시대 의식과 빛이 확산되지 못하게 막고 있는 불순함을 점차로 돌파해갈 도미노 효과를 일으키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마음으로 창조하는 비밀을 우리 모두가 깨닫게 하소서. 우리가 무지로 잘못 창조한 것을 앎 속에서 쉽게 재창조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우리나라의 성저메인의 황금시대가 구현되지 못하게 막고 있는 국가 데몬들과 entity들을 결박하고 소멸해 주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순수한 당신의 화염을 우리 모두가 사용하게 되기를 열망합니다. 오명 속에 심어진 모든 형상을 들어올릴 때 지구에서 성저메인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파트 이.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데몬들과 entity들을 결박하시고 사람들을 우리나라의 역사와 전통에 집착하게 만드는 기록들을 소멸해 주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진실한 가슴을 지닌 존재시여, 백청색 원과 검으로 무지의 드라마를 잘라내어 당신이 모든 생명을 자유롭게 하시니 우리 행성은 퓨리티의 날개를 타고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데몬들과 entity들을 결박하시고 사람들을 전쟁에 나가도록 만드는 기록들을 소멸해 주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신 안에서 퓨리티는 우리의 모든 생명 에너지를 가속하며 우리는 퓨리티의 빛과 함께 영원히 모든 불순함 너머로 높이 비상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집단의식과 국민의 개인 심리에 있는 모든 전쟁의 기록을 소멸해 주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생명을 향해 퓨리티는 오늘 구원의 광선을 발산합니다. 순수함으로 가속하며 우리는 이제 자유로워집니다. 사랑의 순수함에 이르지 못한 모든 것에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데몬들과 entity들을 결박하시고 사람들을 특정한 종교적, 정치적 사고체계에 집착하게 만드는 기록들을 소멸해 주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 모두를 가속하소서. 당신에게 열렬히 구원을 요청합니다. 모든 생명을 불순한 비전에서 자유롭게 하소서. 우리는 분명히 두려움과 의심 너머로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데몬들과 entity들을 결박하시고 사람들이 하나의 이념을 조장하기 위해 서슴없이 타인을 죽이게 만드는 기록들을 소멸해 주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는 기꺼이 자유를 구속하는 모든 거짓말을 통찰합니다. 우리는 타락으로 이끄는 모든 거짓말을 버리고 모두의 하나됨을 영원히 확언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데몬들과 entity들을 결박하시고 우리나라나 다른 나라의 특정한 그룹을 향해 편견이나 증오심을 품게 만드는 기록들을 소멸해 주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이원성 투쟁과 갈등 너머로 삶을 가속하소서. 신과 인간 사이의 분열을 모두 소멸하시고 신의 완전한 계획이 구현되도록 가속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데몬들과 entity들을 결박하시고 우리의 국가적 환경이나 개인적 환경에 대해 스스로 책임을 받아들이지 않고 항상 다른 사람의 잘못이라고 투사하도록 만드는 기록들을 소멸해 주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사랑으로 요청드리니 보이지 않는 분리의 장벽을 부셔주소서. 사랑의 마스터들과 무한 안에서 우리 마음을 진정한 하나됨으로 들어올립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데몬들과 entity들을 결박하시고 우리 국민이 가진 의식의 특정한 조건들이 일으키는 문제를 보지 못하게 만드는 기록들을 소멸해 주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마음으로 창조하는 비밀을 우리 모두가 깨닫게 하소서. 우리가 무지로 잘못 창조한 것을 앎 속에서 쉽게 재창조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데몬들과 entity들을 결박하시어 우리가 같은 패턴을 되풀이하고 있고 스스로 국가적, 개인적 심리를 들여다보지 않는다면 그 패턴을 극복할 수 없음을 깨닫지 못하게 만드는 기록들을 소멸해 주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순수한 당신의 화염을 우리 모두가 사용하게 되기를 열망합니다. 오명 속에 심어진 모든 형상을 들어올릴 때 지구에서 성저메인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파트 삼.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소수 엘리트가 우리나라를 지배하는 상황을 유지시켜주는 데몬들과 entity들, 타락한 존재들을 결박해 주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진실한 가슴을 지닌 존재시여, 백청색 원과 검으로 무지의 드라마를 잘라내어 당신이 모든 생명을 자유롭게 하시니 우리 행성은 퓨리티의 날개를 타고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우리나라의 정치 과정을 조종하려는 데몬들과 entity들, 타락한 존재들을 결박해 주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신 안에서 퓨리티는 우리의 모든 생명 에너지를 가속하며 우리는 퓨리티의 빛과 함께 영원히 모든 불순함 너머로 높이 비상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우리나라의 금융 시스템과 경제를 조종하려는 데몬들과 entity들, 타락한 존재들을 결박해 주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생명을 향해 퓨리티는 오늘 구원의 광선을 발산합니다. 순수함으로 가속하며 우리는 이제 자유로워집니다. 사랑의 순수함에 이르지 못한 모든 것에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우리나라의 언론과 미디어를 조종하려는 데몬들과 entity들, 타락한 존재들을 결박해 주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 모두를 가속하소서. 당신에게 열렬히 구원을 요청합니다. 모든 생명을 불순한 비전에서 자유롭게 하소서. 우리는 분명히 두려움과 의심 너머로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인간으로서의 권리와 민주적 권리에 대한 침해가 드러나지 않도록 막고 있는 데몬들과 entity들, 타락한 존재들을 결박해 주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는 기꺼이 자유를 구속하는 모든 거짓말을 통찰합니다. 우리는 타락으로 이끄는 모든 거짓말을 버리고 모두의 하나됨을 영원히 확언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우리나라의 교육 시스템을 조종하려는 데몬들과 entity들, 타락한 존재들을 결박해 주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이원성 투쟁과 갈등 너머로 삶을 가속하소서. 신과 인간 사이의 분열을 모두 소멸하시고 신의 완전한 계획이 구현되도록 가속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우리나라의 기업과 산업을 조종하려는 데몬들과 entity들, 타락한 존재들을 결박해 주소서. 우리는 당신께서 모든 부패를 드러내 주시기를 요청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사랑으로 요청드리니 보이지 않는 분리의 장벽을 부셔주소서. 사랑의 마스터들과 무한 안에서 우리 마음을 진정한 하나됨으로 들어올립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우리나라의 군과 군사정책을 조종하려는 데몬들과 entity들, 타락한 존재들을 결박해 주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마음으로 창조하는 비밀을 우리 모두가 깨닫게 하소서. 우리가 무지로 잘못 창조한 것을 앎 속에서 쉽게 재창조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우리나라와 다른 국가 간의 상호 교류를 조종하려는 데몬들과 entity들, 타락한 존재들을 결박해 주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순수한 당신의 화염을 우리 모두가 사용하게 되기를 열망합니다. 오명 속에 심어진 모든 형상을 들어올릴 때 지구에서 성저메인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파트 사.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서사적 사고방식과 흑백 논리 사고방식을 차단하시어 가장 창조적인 사람들이 자유로워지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진실한 가슴을 지닌 존재시여, 백청색 원과 검으로 무지의 드라마를 잘라내어 당신이 모든 생명을 자유롭게 하시니 우리 행성은 퓨리티의 날개를 타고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타인을 해쳐도 자신에게 아무런 영향이 없다고 믿는 환영과 분리의식을 차단하시어 가장 창조적인 사람들이 자유로워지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신 안에서 퓨리티는 우리의 모든 생명 에너지를 가속하며 우리는 퓨리티의 빛과 함께 영원히 모든 불순함 너머로 높이 비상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마약, 술, 섹스, 도박 중독 등을 차단하시어 가장 창조적인 사람들이 자유로워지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생명을 향해 퓨리티는 오늘 구원의 광선을 발산합니다. 순수함으로 가속하며 우리는 이제 자유로워집니다. 사랑의 순수함에 이르지 못한 모든 것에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자신의 문제 원인을 타인에게 투사하는 성향과 다른 사람과의 투쟁에 끝없이 말려드는 성향을 차단하시어 가장 창조적인 사람들이 자유로워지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 모두를 가속하소서. 당신에게 열렬히 구원을 요청합니다. 모든 생명을 불순한 비전에서 자유롭게 하소서. 우리는 분명히 두려움과 의심 너머로 올라갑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어떤 궁극적인 시스템에 모든 사람을 복종하도록 강요하면 문제가 모두 해결될 수 있다는 망상을 차단하시어 가장 창조적인 사람들이 자유로워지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우리는 기꺼이 자유를 구속하는 모든 거짓말을 통찰합니다. 우리는 타락으로 이끄는 모든 거짓말을 버리고 모두의 하나됨을 영원히 확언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가장 창조적인 사람들을 자유롭게 하시어 그들이 자신과 모든 사람의 내면에 있는 기본적인 인간애에 연결될 수 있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모든 이원성 투쟁과 갈등 너머로 삶을 가속하소서. 신과 인간 사이의 분열을 모두 소멸하시고 신의 완전한 계획이 구현되도록 가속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가장 창조적인 사람들을 자유롭게 하시어 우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우리가 자각과 의식을 더 높이 올리고 우리나라를 위한 황금시대 아이디어를 성저메인으로부터 직접 받는 것임을 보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사랑으로 요청드리니 보이지 않는 분리의 장벽을 부셔주소서. 사랑의 마스터들과 무한 안에서 우리 마음을 진정한 하나됨으로 들어올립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가장 창조적인 사람들을 자유롭게 해주시고 성저메인과의 지속적인 협력 관계를 방해하는 모든 것을 차단해 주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마음으로 창조하는 비밀을 우리 모두가 깨닫게 하소서. 우리가 무지로 잘못 창조한 것을 앎 속에서 쉽게 재창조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당신의 원과 검으로 가장 창조적인 사람들을 자유롭게 해주시고 우리나라가 가진 황금시대 잠재력을 보고 받아들이지 못하게 방해하는 모든 것을 차단해 주소서. 사랑하는 아스트레아여, 순수한 당신의 화염을 우리 모두가 사용하게 되기를 열망합니다. 오명 속에 심어진 모든 형상을 들어올릴 때 지구에서 성저메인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아스트레아, 우리와 하나 되신 존재시여, 백청색 번개 같은 당신의 원과 검은 퓨리티의 빛으로 거침없이 불순함을 잘라내고 지구를 드높여 진리로 충만하게 합니다. 봉인하기. I am that I am. 모든 생명 안에 계신 보편적인 그리스도 마음의 이름으로 우리는 대천사 미카엘과 아스트레아와 성저메인께서 우리와 우리나라의 모든 사람 주위에 뚫을 수 없는 보호막을 형성하여 네 개의 층의 모든 불완전한 에너지와 어둠의 세력들로부터 봉인해 주심을 받아들입니다. 보라색 불꽃이 우리 존재 안에 있는 모든 불완전한 에너지를 변형하고 있기에 이 세상의 지배자가 오더라도 내면에서 반응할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받아들입니다. 아멘.